네, 저희는 이제 숙소를 나와서 태국의 방콕으로 향하는 길이고 그 사이에 픽업 차량 툭툭이를 타고 가고 있어요. 네, 버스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깔끔해요.
오늘도 역시나 가이드는 저희를 버리고 가는데
네, 이제 저희는 걸어서 캄보디아에서 태국 국경을 넘고 있어요. 예, 태국 입국 심사가 너무너무 길었어요. 소감 한번. 예, 이것이 소감입니다.
힘들어요.
저희는 이제 태국 방콕에 도착했어요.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쯤에 도착했어요. 예, 총 열 시간 정도 소요, 소요됐고요.
Attention please, this train terminates at Samrong. Thank you.
Yeah?
아,
Okay, okay. Here. We can find it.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저희는 <laughs> 카오산로드 게스트하우스로 왔는데 여기는 게스트하우스와 클럽 같아요. <laughs> 아, 유튜버 종민.
종민.
Yes, yes, Korea.
I told you. I said. I said when you guys walked in, I said they're Korean. I'm from Vancouver, Canada.
I Canada.
Yeah. There's
Yes, he lived in Korea. He lived in Canada, Vancouver.
Really?
Yes.
No way. See?
<laughs>
We found it.
Yeah.
Yeah.
Hello.
Hi.
How are you guys?
Good. Okay.
These two?
How about this two?
This one is already taken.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네, 저희는 이제 카오산 로드에 왔어요. 보시다시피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진짜. Wow. 아, 여기, 여기 괜찮다. 와.
팟타이.
아, 소감 한번. 아,
네, 팟타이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Okay. Click the X, please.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대회에서 있고 넘버 팔 타티엔 여기 어 아니야, 여기에 와포가 있고 왓아룬이 있고 왕궁이 있는데 우리는 왕궁을 먼저 갔다가 와포를 갔다가 왓아룬을 갈 거야.
어, 가야 되는데 이거 아니야? 이 넘어 넘어 있는 건 뭐야? What 아룬?
여기서 또 건너는 게 있어. 네, 깃발이 없는 게 있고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깃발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주황색 깃발을 끊었습니다. 보트가 왔어요. 주황색 깃발이 달려있고 이게 우리가 탈 거예요. 어르신을 도와주는 종민이. 예, inside. 다 왕궁에 들어가려면은 오백 바트를 내고 티켓을 구매해야 돼서 지금 줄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
Thank you. 티켓을 받았습니다. 어, 이제 입구로 가자. Let's go to 입구.
왕궁은 왕족의 주거, 업무집행, 왕실 전용 사원을 목적으로 지어졌으며 태국의 문화가 고스란히 녹아있습니다. 에메랄드 불상도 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일어나라 엄마. 저 끝에 괴물 같은 거 있잖아. 저희는 이제 와포에 왔어요.
너무 더워.
왓포는 방콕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사원이며 최초로 대학이 설립된 곳입니다. 사십육 미터의 자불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지은 죄가 많은 준엽이는 불상을 보면 항상 승부를 합니다.
왓포 사원 들어오면 바로 입구에 있는 엄청 큰 자불상을 보려고 이제 입구로 들어가고 있어요. 무척이나 덥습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자불상 끝에는 발바닥에 자개? 자개로 된 문양들이 엄청 많이 박혀 있어요. 와, 진짜. 이제 왕궁 왓포 이어서 왓아룬에 도착했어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laughs> 대화가 없어요, 대화가. 종민 말 좀 해봐. 기록해야지. 이렇게 밖에서 왓아룬을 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왓아룬에 들어왔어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원 중 하나인 왓아룬은 새벽 사원이라고도 불리며 이른 아침에 보면 화려한 장식에 빛이 반사되어 멋진 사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Here we are, 아시아틱. 어, 라멘 です.
라면 먹고 싶다.
맞지?
어디 있는데 라면?
초밥이랑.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to Muay Thai Live Boxing Warriors Rising! In the red corner.
에스알티, 에스알.
빨리 가자.